예, 안녕하십니까. 판매 관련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KMIC 한국 미얀마 산업단지에서 판매팀장을 담당하고 있는 이정치입니다. 지금부터 KMIC 판매와 관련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판매 가격, 판매 시기, 분양 대상, 분양 절차, 계약 관계, 기타 사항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관심이 높으실 분양 가격 관련입니다. 정확한 가격은 사전 예약 시행 시점인 12월 결정 및 안내 예정이며 현재 조성원가 및 시장 상황 등을 고려할 때 제곱미터당 약 75불에서 80불 사이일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양곤 인근 기존 산단의 가격을 살펴보면 일본에서 최근에 건설하고 19년 완판된 틸라와 산단의 경우 1단계가 75불에서 85불 수준이었고 2단계는 80불에서 100불 수준이었습니다. 양곤 공항에서 가까운 밍글라돈 산단의 경우는 제곱미터당 68불에 분양하였고 현재는 시세가 약 90불 정도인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위치가 좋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 플라잉 따야 산단 1단계는 현재 시세는 약 180불 수준입니다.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틸라와 산단의 경우 미얀마 정부와 일본 컨소시엄 조인트 벤처가 개발 주체이며 약 73만 평 규모로 임대기간은 50년입니다. 밍글라돈 산단의 경우는 12년 분양 완료한 단지로 미얀마 정부와 싱가포르 조인트 벤처가 개발하였으며 임대기간은 30년입니다. 플라잉 따야 산단의 경우 약 40만 평 규모이며 양곤 주정부 주도하에 시행되었습니다. 인근 산단의 위치는 화면과 같습니다. 양곤 국제공항 인근의 밍글라돈 산단과 플라잉 따야 산단이 있고 북쪽으로 저희 KMIC와 더 위쪽 바고 쪽으로는 태광 산단 있고 남쪽으로는 틸라와 산단이 위치해 있습니다. KMIC 인근의 미얀마 건설부와 미얀마 기업 주도로 에코 그린시티 개발 계획이 현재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다음 판매 시기 관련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판매는 12월 분양 공고가 나올 예정이며 이때 사전 분양 예정입니다. 현재 KMIC 전용 온라인 사이트 오픈을 준비 중에 있으며 12월 미얀마 최초로 온라인 분양 신청 가능하도록 시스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사이트 주소는 www.mykmic.com입니다. 추후 사이트에 입주 의향서 작성 및 제출이 가능하도록 시스템 구비 예정이며 입주 의향서 접수하시면 향후 일정 등 관련 사항을 개별 안내할 예정입니다.
사전 예약 시 예약금은 필지별 약 5,000불이 예상되며 원하는 필지를 지정하여 선택하는 형태로 진행 예정입니다. 동일 필지가 경합될 경우 예약금 입금 순으로 계약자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다음 세 번째, 분양 대상 및 신청 자격 관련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근본 공급 대상은 전체 68만 평 중 1단계 지역인 39만 평의 대상이 됩니다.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은 사전 분양의 경우 공장을 설립 및 운영하려는 법인 또는 개인이며, 개인일 경우 본계약 체결 전에 미얀마 법상 법인을 설립하셔야 합니다. 개인은 그 설립된 법인의 주주로 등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시려는 사업이 미얀마 법상 투자 금지 업종이나 외국인 불허 업종이 아니어야 합니다. 투자 금지 업종과 외국인 불허 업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투자 금지 업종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해, 유독한 폐기물을 연방에 반입하는 사업, 사용 재배 승인을 취득하지 못한 기술 의약품 등의 반입, 공중보건에 영향을 미치는 사업, 자연환경과 생태계에 위해를 끼치는 사업, 산업 등입니다. 외국인 불허 업종은 다음과 같습니다. 담수업 관련 업종, 애완동물 관리 업종, 산림지역에서 임산물 제조, 중소규모의 광물 정제, 옥보석의 탐사 및 생산, 미니마켓 등 편의점 사업 등입니다. 네 번째, 분양 절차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금년 12월 온라인 사이트 오픈하여 사전 예약 진행 예정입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원하는 필지 지정하신 후 예약금 $5,000를 지정된 계좌로 입금하면 입주 가능 업종인지 여부를 KMIC에서 검토하고 문제가 없다면 계약 체결을 요청할 예정입니다. 요청일로부터 한 달 이내에 사전 계약이 체결되어야 하며 예정일까지 계약 체결이 완료되지 않을 경우 예약금은 KMIC에 귀속됩니다. 사전 예약 완료 이후 본 계약이 체결이 진행됩니다. 본 계약 체결 관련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사전 계약 체결 이후 본 계약 체결은 준공전 입주를 원하는 경우와 22년 12월 31일 중 빠른 날이 본계약 체결이 될 예정입니다. 준공전 입주의 경우 주변 인프라 등이 미비할 수 있으며 공장 설립 및 운영을 위해서는 KMIC 개발부서의 입주 가능 여부를 사전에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22년 12월 31일 본계약 체결할 경우 중도금은 6개월 후에 납부하고 잔금은 12개월 후 납부하는 스케줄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본계약을 위해서는 새로운 계약서를 작성해야 하며 이는 대상자를 상대로 추후 안내 예정입니다. 본계약 체결 시 예약금 5,000불은 계약금으로 대체가 됩니다. 기업 사정으로 본계약 체결이 불가할 경우에는 그 예약금은 KMIC에 귀속이 됩니다. 미얀마 정부로부터 기업이 허가를 받지 못한 경우나 KMIC 사정으로 본계약 체결이 불가할 경우에는 예약금은 반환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기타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KMIC EG 서비스 센터 관련입니다. 미얀마 진출 시 투자 승인, 허가 절차 등 행정 절차상 어려움을 겪는 입주업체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미얀마 정부와 관계기관 유치를 협의 중에 있습니다. 관세청, 세무서 등의 유치를 통해 실질적으로 기업들에게 편의 제공이 가능할 수 있도록 지금 KMIC에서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외부 인프라 관련입니다. 수출입은행은 미얀마에 EDCF 자금을 대출하였습니다. 현재 도로, 전력 등 외부 인프라 확충을 위해서 미얀마 정부는 설계 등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 KMIC 산단이 다른 산단과 차별되는 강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 One Team Korea 관련입니다. 작년 대한민국 VIP 방문 이후 9개 공공기관은 One Team Korea를 결성한 후 서로 협업하여 입주 기업들의 입주와 정착을 위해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 입주기업 금융대출 관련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미얀마 내에서 현재 한국의 국내 금융기관 지출이 최근에 활발합니다. 기존 한 개 업체였는데 지금은 신한, 기업, 국민산업은행 4개 업체로 승인받은 금융기관이 늘어났습니다. 이들 기관은 KMIC 입주기업의 지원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합니다. 금융지원 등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KMIC 내에 금융기관을 유치하여 지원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사 설립 관련입니다. 미얀마 투자청에 접속하여 계정을 개설한 다음 회사 정보를 등록하고 신용카드로 납부하면 회사 설립이 등록 완료됩니다. 기타 정관, 이사회 등 내부적인 절차를 완료하였다면 미얀마 내에서 회사 설립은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전화나 이메일 등을 통해 문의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